안녕하세요. 얼마 전 코로나를 뚫고서 막내딸 시집을 보내며 키워놓은 자식들을 모두 출가시킨 오십 대 여자입니다. 되돌아보니 참 세월이 빠르게 흘렀네요. 아둥바둥 아들 하나 딸 하나 낳고서 없는 살림에 애들만큼은 잘 키워보겠다고 치열하게도 살았던 지난 시간이 필름처럼 머릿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너무 어릴 적에 시집을 와서 보니 상식 밖으로 교양이 없고 드센 시댁 식구들 때문에 정말 매일 밤을 울면서 혼자 밤을 지새웠던 것 같아요. 그렇게 우울하고 못된 소리에 상처받는 저 자신이 한심해 죽겠는 와중에 절 보며 덩달아 속상하다 보채는 아이들이 눈에 밟혀 저같이 살지 말라고 죽기 살기로 아이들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저 입고 싶은 옷 한 벌을 못 사더라도 애들 또래 친구들이 다니는 학원은 뒤처지지 않도록 빠짐없이 보냈고, 입고 싶거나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제가 몇 개를 굶는 한이 있더라도 애들 용돈을 더 쥐어줬어요. 엄마가 되어 보다 세련되지 못했던 게 늘 한이고 미안했는데 지들 생각해서 고생한 걸 다 알고 있었는지 고맙게도 저희 애들은 졸업하기도 전에 취업을 하더니 알아서들 용돈도 두둑히 쥐어주고 이젠 또 다 제 짝을 찾아서 결혼도 했습니다. 다 키워놓고 나니 이제 제 고생은 좀 끝난 것 같았어요. 그런데도 뭔가 홀가분하고 시원섭섭한데 제 마음 한켠이 너무 외롭더라고요. 바로 이제 딱 하나 남은 저희 가족, 제 남편 때문에 말이죠. 그동안은 아이들이, 특히 제 딸이 옆에서 말동무가 되어주곤 했는데 다들 결혼하고 나가니 집안에서 저한테 말을 붙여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군요. 그 남은 한 명이 딱 남편뿐이었는데 워낙 무뚝뚝하고 저한테 살갑지 못한 사람이라 그런지 저희 집은 정말 입에 거미줄 치기 딱 좋을 정도의 침묵이 오래도록 유지되었어요. 저희 남편은 참 말을 험악하게 잘하는 사람입니다. 조금만 대화를 나누다 보면 아실 수 있을 텐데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상대방의 기분이란 걸 전혀 배려하지 않고 생각나는 대로 내뱉는 사람이에요. 저와는 성격이 아주 극과 극인 사람이었죠. 남편 벌이가 시원치 않으니 저는 애를 낳고 나서도 공장 생산직이나 작은 회사 경리로 일을 하면서 남편과 함께 돈을 벌었습니다. 벌이로 따지면 제가 공장에서 일할 때 남편보다 더 배로 돈을 벌어왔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애들 키우는 것부터 양말 하나 빠는 것까지 모조리 다 제 몫이었습니다. 삼시세끼 밥 차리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었고요.
일은 부부가 같이 하고 있는데 집안일은 완전히 저 혼자의 몫이었고 그 당시 사회가 지금보다 덜 개방적이었어서 그런지 이게 아주 당연스레 여겨졌었어요. 정말 속에서 천불이 나죠? 문제는 남편의 태도였습니다. 주는 대로 받아먹고 빨아주는 옷 입고 뭐 이런 것까지는 사회적 분위기 때문일 거라고 이해라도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저희 큰아들이 머리가 조금씩 크기 시작하면서 저를 대신해 남편을 향해 목소리를 높이는 일이 많아졌는데 그럴 때마다 애 앞에서는 찍소리도 안 하더니 저와 단둘이 있을 때면 저한테 꼭 그러더라고요. 엄마 좀 도와. 엄마도 일하다 왔잖아. 하면서 아들이 화를 내고 나면 남편은 궁시렁거리며 도와주는 척을 하더니 뒤에 가서 제 앞에선 꼭 뭐 대단한 직장인도 아닌데 돈 번다고 생색은 다 내네. 하면서 그걸 농담이라며 절 향해 던지고서 풋 웃어 보이는데 그 표정이 늘 한결같이 소름이 끼쳤어요. 제 입장에서는 전혀 유쾌한 농담도 아니었고 더군다나 그런 말을 듣고 제가 상처를 받을 거란 생각을 안 하는 건가 못하는 건가 싶어서 울컥하고 실제 눈물이 나오기도 했죠. 남편 말 맞다나 제가 비록 대단한 회사에 대단한 돈을 벌어오는 직장인은 아니었더라도 애들 한번 더 잘 키워보겠다고 남편을 도와 공장에서 돈을 힘들게 벌어오고 있었는데 제 배우자란 사람이 절 인정하지 않으니 참 왜 이렇게까지 내가 힘들게 살아야 할까 싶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식의 감정을 툭툭 건드리는 쓰레기 같은 말들을 참 많이 했는데요. 너무 많다 보니 셀 수가 없을 정도여서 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단련이 되었어요. 한마디로 한 귀로 듣고 흘리는 노하우가 조금씩 생겨간 것 같아요. 물론 여전히 상처는 받고 있지만 말이죠. 그런데 이런 남편이 분명하게 문제가 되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냥 도저히 한 귀로 흘릴 수 없는 상황. 그건 바로 저희 부부 문제에 시댁 식구들이 끼게 될 경우였습니다. 시댁 식구들에겐 제가 늘 만만하고 민감하고 또 예민해서 상또라이 같은 며느리였거든요. 세 명의 시누이들과 한 명의 동갑내기 도련님은 참 무식하고 성격이 날카로워요. 남편만큼이나, 아니 남편보다 더 막말을 제게 막 하는 분들이에요. 이혼이 흠은 아닌데 성격이 하도 더럽고 드세니까 시누이들부터 위에서 줄줄이 다 이혼을 했고 도련님은 도련님대로 동서가 이혼하겠다고 집 뛰쳐나가고 시댁 제사에 안 오는 등 독단적인 행동을 해버린 게 벌써 열 손가락을 넘어섭니다. 그때마다 제사는 며느리 하나 남은 저 혼자 다 지내야 했고 동서는 늘 한발 늦게 연락이 와서는 죄송하다, 남편과 싸웠다 하면서 제게 시댁에 못 온 이유를 대는데 참 그것도 이해가 가면서 실망스럽더라고요. 어찌되었던 전 남편이랑 싸우던 말던 시부모님의 시누이들 눈치가 보여서 꼬박꼬박 제사에 참여를 했는데 그렇게 뜻대로 행동할 줄 아는 동서가 한편으론 참 부럽기도 했어요. 감정 표현을 할 줄 아는 여자라는 것만으로도 제겐 참 상상으로만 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이죠.
집구석에서 온전히 정상적인 사람들의 안부 주고받는 그런 상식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어요. 늘 저는 남인 듯 했고 친하지도 않으면 예의라도 갖춰야 할 텐데 예의는커녕 절 하대하고 무시하기 바빴죠. 가벼운 농담부터 시작해서 집안일 시키고 어디 자기들끼리 놀러가는데 꼽사리 껴줘서는 저한테 휴가 내내 밥 차리고 장 봐먹고, 전 그저 제 자식들도 놀러가는 기분을 내주고 싶어서 굳이 그 자리를 또 따라가서 청소부 아줌마처럼 일을 하다 왔어요. 남편은 늘 저를 방관하고 있었고 오히려 그런 자리에서 일하는 저한테 일을 하나 더 시키는 식으로 자기 가족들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참, 절 시댁에서 외롭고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이었죠. 또한 저희 형님들, 특히 가장 나이가 있는 큰 시누이는 모임의 며느리인 저를 기죽이겠다며 분위기를 험악하게 주도했고, 여기 유튜브 채널에서 시댁 식구들이 늘 말하는 안부 인사를 저한테도 자주 강요하며 요구했고요. 시부모님한테 안부 인사를 하면 됐지 왜 자기들한테까지 제가 안부 인사를 해야 하는 건지 전 도무지 이해하기가 힘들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제 딴에는 명절엔 어머님을 통해서 혹은 전화라도 해서 안부를 묻고 어쩌다 돈이 더 여유가 있으면 선물도 사다가 나눠드리곤 했는데 저의 정성과 노력은 전혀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큰 시누라는 년은 저 결혼하고 한 십삼 년 정도 지났을라나 그간 잘 참다가 뜬금없이 전화를 해서는 시건방진 년이라고 혼내기까지 했어요. 제가 자기한테 철마다 안부전화를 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말이었죠. 안 그래도 제사가 너무 많아서 시댁에 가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던 와중이었고, 큰아들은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잠깐 저한테 질풍노도 반항의 기질을 보였던 때이기도 했어서 제가 좀 힘들었던 시기였는데, 시누이마저 뜬금없이 신혼초도 아닌 십 년차 주부한테 인사를 제대로 한 해만에 하면서 혼을 내니 제 자존심은 물론이고 자존감까지 바닥을 쳐버렸죠. 시누는 절 한 번도 챙겨준 적이 없었고 그래서 저도 뭘 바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시건방지단 소리까지 들으니 저도 정말 상대의 가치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여기서 더 속상한 것은 그딴 소리를 듣고 남의 편한테 말을 하니 남편은 그러게 평소에 누나한테 인사 좀 자주 하지 그랬어? 하며 오히려 저한테 화를 냈어요. 다른 사람도 아닌 자기 자식을 놓고 살아가는 와이프한테 누나가 년이라고 무시까지 했는데 편을 들어주기는커녕 인사를 평소에 더 잘해야 했다니. 아무도 제 편을 들어주지 않으니 저는 더욱 혼자서 마음을 꽁꽁 숨기는 버릇이 생겨버렸어요. 스트레스를 풀 수가 없는 와중에 큰 시누녀는 둘째 시누, 셋째 시누한테도 제 욕을 한 바가지로 해버린 건지 모두가 연달아 전화가 와서는 올케가 참 생각이 없는 편이다. 큰언니한테 당장 제대로 사과하고 앞으로는 따박따박 인사를 해라.
저를 완전히 아랫사람 취급을 하면서 명령하듯 그리고 비꼰 채 말을 했습니다. 전 그 소리를 다 듣고도 남편한테 말을 해봤자 내 편을 들어주지 않을 거란 걸 알기에 또 혼자 삭혔어요. 그래서 전 그때 탈모 증상도 겪었답니다. 자고 일어나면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져서 베개 위에 널브러져 있었어요. 마음의 병이 너무 깊게 들어서 열성적이던 아이들 교육에서도 잠시 손을 완전히 떼버린 적이 있었는데 사춘기 방황을 하던 큰아들이 제게 그러더라고요. 엄마가 그러다가 영영 떠나버릴 것 같다며 제가 꼭 죽어버릴 것만 같았다고 말이죠. 그만큼 아이 눈에 제가 생기가 없어 보였던 것입니다. 그 말에 저도 충격을 받고 아들은 아들대로 엄마 힘내라고 울고 불고 그렇게 전 아들을 보면서 그리고 자라나는 제 딸을 보면서 다시 기운을 차렸습니다. 남의 편인 남편놈은 그 후로도 계속 한결같았지만 전 그날 이후 시누이들 연락처를 모두 차단했어요. 남편한테는 이혼이라는 초강수를 뒀고요. 사실 남편은 장남의 장손이라서 이혼하는 걸 겁내는 사람이거든요. 자기 누나들이 모두 다 이혼을 했는데 자기까지 이혼하면 개판 오 분 전인 집이 당장에 개판으로 등극을 할지도 모른다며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무지 의식하던 사람입니다. 그런 남편한테 이혼당해서 당신 누나들이 당신 부모 제사 지내게 하고 싶지 않으면 시누들한테 나한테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 전하라 했는데 이혼 서류를 함께 주면서 경고를 하니 순식간에 깨갱하며 이혼은 못한다고 잘 말해보겠다고 하더군요. 참 찌질하고 못난 남편이죠? 그 후 저는 시댁에 참석해야 하는 제사는 꾸준히 그리고 성실히 참여해서 제사를 올리면서도 시누이들은 절대 먼저 만나지도 혹은 마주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며느리니까 끝까지 며느리 노릇은 다 하면서 매일 부부싸움을 핑계로 제사에 참여도 안 하고 게으름이나 피워대는 동서를 대신해서 혼자 맏며느리 몫에 최선을 다했어요. 천하의 상등신같이 말이죠. 그렇게 거의 절연을 하다시피 첫애가 결혼을 할 때까지 서로 왕래가 없었어요. 그런데 저희 아들, 그러니까 남편에게 늘 저를 대신해 화를 내주고 쓴소리를 하던 아들이 장가를 간 후로 남편이 다시 제 앞에서 지 누나들 얘기를 입 밖에 꺼내기 시작했어요. 아들이 없으니 다시 제 앞에서 막말을 막 하며 지 누나들 얘기를 걸고 넘어지기 시작한 거죠. 궁금하지도 않은 시누이 자식들이 결혼을 하고 어디에 취업을 했다부터 시작해서 자기들끼리 카톡방이 있나 본데 거기서 듣는 최신 소식들까지 다 저보고 우린 단톡방이 있어서 하면서 말을 해줬어요. 그리고는 꼭 말끝마다 넌 성격이 독하고 못돼서 우리가 함께 단톡방에 초대하지 않는 거다?
랍디다. 시누이들과의 싸움은 큰 시누가 먼저 시작을 한 건데 어느 순간 독하고 못돼서 연락을 안 하고 있는 건 제 탓이더라고요. 거기다가 와이프 하나 잘못 만나서 누나 보기가 힘들어 죽겠다는 하소연도 하는데 진짜 주댕이를 꼬매버리고 싶어 죽겠습니다. 이런 소리를 왜 같이 사는 와이프한테 기분 나쁘게 꼭 말을 하는 건지 정말 속을 알다가도 모르겠는데 딱 하나는 확실하게 알겠더라고요. 남편이란 놈이 와이프보다 지 누나들 편에 들려 한다는 것을요. 둘째 딸이 결혼 준비를 한창 하던 때에 남편이 다니던 회사에서 퇴직을 했어요. 퇴사 후 많이 울적하고 힘든 줄 알아 나름 남편이라며 걱정이 되었는데 이 사람은 어느새 골프 모임에 들어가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골프를 치러 나가더라고요. 거의 코로나 터진 후까지 말이죠. 돈도 없는 집에서 골프를 배우는 것도 사회생활을 해야 하니까 그러는 거겠지 하며 이해를 하려 했는데 골프를 치러 나가면서 저한테는 아무 말도 없이 나가선 하루 종일 사람이 뭘 하는지도 모르게 잠수를 타버리니 와이프인 저는 당연히 걱정되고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어딜 갔다 왔냐고 물어보면 꼭 빈정상한 말투로다가 네가 알면 뭐 따라오게? 혹은 골프도 못 치는 사람 앞에서 답답하게 말하면 뭐해? 라며 절 무시하는 발언도 서슴지 않게 했어요. 그냥 소소하게 수다나 떨며 나 오늘 뭐 했다? 하는 대화 정도는 할 수 있는 걸 텐데 우리 남편 주중에서 나오는 말들은 하나같이 절 무시하고 보잘것없다 여기고 그래서 저도 사람이니까 막 화를 냈었거든요. 왜 말을 그렇게 하냐고, 말을 좀 살갑게 해줄 순 없냐고 말이죠. 그러면 말끝마다 남편이 무슨 말을 해준 줄 아세요? 저한테 아오 하고서는 깊은 탄식과 함께 한숨을 내쉬더니 네가 그러니까 우리 누나들이랑도 쌩을 깐 거 아냐 하면서 이게 다 제 성격 탓이랍니다. 시누이들과 연락을 안 하고 지내는 게 저 하나의 책임이란 것이었죠. 쌩을 깐 게 아니라 저한테 무례하게 행동을 했으니 제가 연락을 차단한 거고 사과를 받아야 할 것도 그쪽이 아니라 저인데 남편이란 놈이 제 편을 들어주기는커녕 지 누나들 편이나 들면서 굳이 제 앞에서 다 제 잘못이라고 씨부리고 있다니. 더 충격적이었던 건 제가 당신이나 누나들이나 말을 좀 사람답게 살갑게 예의를 갖추고 했으면 내가 이 정도로 화를 냈겠냐? 하며 화를 진정하며 겨우 한마디를 하자 진짜 또라이야 또라이 라고 실소를 하고는 안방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때 저희 딸이 바로 옆에서 저와 함께 밥을 먹고 있었는데 엄마한테 또라이라고 하는 남편의 말을 저희 딸도 덩달아 들어버렸고 그날 저는 안방도 못 들어가고 딸아이 방에서 딸 붙잡고 정말 꺼이꺼이 울었습니다.
아빠 같은 남자라고 느껴지면 언제든지 당장 이혼을 하라고. 널 더 사랑해주는 남자는 이 세상에 많을 거라며 딸한테 하소연을 하며 말이죠. 아마 제가 이를 가기 시작한 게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언젠가 크게 한방 엿을 먹이겠다는 다짐을 하기 시작한 때가 말입니다. 그러다가 딸이 시집을 가고 결국 일이 터졌네요. 남편이 따낸 딸이 시집을 가고 나니 울적했던지 저한테 가족들을 다 부르라고 하더라고요. 데려갈 곳이 있다고 말이죠. 저야 뭐 자식들 보고 싶은 마음이 남편보다 크면 컸지 덜하진 않으니까 당장 애들을 불러 모았고 그렇게 아들과 며느리, 딸과 사위까지 여섯 식구가 모였어요. 집에 모였는데 남편은 가장 큰 차를 가지고 있는 아들의 차 안에 모두 낑겨 태우더니 막 어디론가 가더라고요. 그때까지 저희는 괜찮은 식당을 예약해놔서 저희를 데려가는 줄 알았어요. 나름 한정식인지 양식집인지 기대를 하면서 갔는데 그런 제가 또 상등신이었어요. 글쎄 가보니 웬 허름한 아파트 앞이었고 남편 따라 올라가 보니 큰 시누이 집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보니 큰 시누이가 지멋대로 저희 가족과 밥을 먹고 싶다며 지 멋대로 자리를 마련해서 저희를 부른 거고 남편은 또 지 멋대로 온 가족들을 총 출동시켜 불러놓고는 저녁을 먹이겠다고 지 누나 집에 지 멋대로 데려온 것입니다. 제대로 된 사과며 진심 어린 따뜻한 말 한마디 아직 듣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살아온 세월이 몇 년인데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불러내서는 얼굴을 보자마자 한다는 말이 "올케, 넌 어째 한 번을 윗사람한테 인사하러 안 오니?" 하며 또 보자마자 훈계질이더라고요. 순간 엄마가 시누이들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했는지를 누구보다 잘 아는 아들은 저만큼이나 얼굴이 찌그러졌고 급기야 거실을 보니 큰 시누뿐만 아니라 둘째, 셋째, 그리고 도련님의 동선의 가족들까지 모두 다 모였었어요. 저 하나 빼고 지들끼리 다 연락을 꾸준히 주고받다 한 집에 모여서는 찾아온 이방인인 절 보며 인사도 안 하고 그저 진짜 왔네? 안 올 줄 알았는데 라는 욕 나오는 말이나 하고 있더군요. 그간 며느리라고 제사며 시부모님 생신이며 할도리란 도리는 제가 다 했는데 그저 비율을 잘 맞춰준다며 매번 제사에도 안 오고 돈 한 푼 안 드리고 시부모님 생신을 지나치는 동서는 시누이들 이쁨이란 이쁨은 다 받고 있고 옆에서 도련님은 또 눈치 없게 형수님, 여자가 그렇게 드세면 못 써요. 이게 얼마만이에요. 형수님 승질 때문에. 라고 맞받아치고 있었어요. 착하게 살려고는 안 했지만 지켜야 할 도리는 지키며 살자는 주의였는데 시누이나 도련님 동서를 보니 제가 헛살았다는 생각을 도저히 제 머릿속에서 지울 수 없었습니다. 다시금 지난날 머리털이 빠졌던 그 시절처럼 가슴이 쿵쾅거리고 막 손이 덜덜 떨리고 내가 죄인이 아닌데 죄인이 된 억울한 이 상황에 대해 울분이 치솟는 죽겠는 와중에 큰 시누이가 마지막 펀치를 날렸습니다.
또라이는 원래 어디에서든 지가 또라이인지 몰라. 그래서 말을 해줘야 하는 거야. 라고 말이죠. 순간 아들의 입에서 욕이 나오려 하는 걸 손으로 말리는 그때 옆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제 남편 말입니다. 애들 아빠가 그 소리를 듣고 재밌다고 애들 앞에서 웃어버린 것입니다. 순간 며느리뿐만 아니라 사위까지도 표정이 싹 다 일그러졌어요. 저하고는 다들 친하게 지내는 중인데 제가 욕을 먹고 있는 누가 봐도 뻔한 이 상황에서 기분이 좋을 리가 없었던 것이죠. 그때 제가 아들을 막아서고 있자 저희 사위가 나섰습니다. 자기는 아무하고도 피가 안 섞였으니 여기서 자기가 나서야겠다고 생각을 했나 보더라고요. 그간 딸을 통해서 제가 시댁 사람들한테 고생을 많이 했던 것을 전해 듣기도 했었고요. 사위는 얼굴이 시뻘개져서는 당장에 큰 시누 앞으로 다가가 당신 뭐라 그랬어? 라며 지긋하게 욕만 안 했을 뿐 눈으로 욕을 쏘아댔고 덩달아 딸이 나서서 미친년들, 진짜 미친년들 천지야 이 집구석은 하며 혼자 괴성을 질러버렸어요. 그러자 그제서야 저 때문에 참고 있던 아들이 나섰습니다. 당장에 큰 시누에게 달려가 야, 이 쌍년아, 네가 뭔데 우리 엄마한테 또라이래 이 쌍년아 하면서 순식간에 머리끄댕이를 잡아 바닥에 내쳐버렸어요. 여기저기 시누이 자식부터 시작해서 온 사람들이 일어났는데 너무 웃긴 건 시누이들은 남편이 없을 뿐더러 자식들 중에 그나마 아들들도 다 짜리몽땅의 개찌질이들이라서 특전사 출신인 우리 사위와 실제 육군부대 근무 중인 우리 아들 앞에 나서질 못하는 겁니다. 사위가 먼저 다가온 큰 시누이의 아들 멱살을 순식간에 잡아서는 벽으로 머리에서 콩소리가 나게 밀쳐버리자 옆에서 따라오던 셋째 시누 아들이 제자리에서 얼음이 되어버렸어요. 그 와중에 남편은 아들 성질을 아니까 내심 쫄아서 고모 말은 그게 아니야. 진정해. 하며 다가가는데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이번에도 참고만 있으면 자식들도 속이 말이 아니라고. 그러니 화라도 내라고 말해줘. 그 말에 제가 번뜩 제 자식들 그리고 며느리 사위가 든든하면서도 미안하더라고요. 못 볼 꼴 보여주며 답답한 저 하나 때문에 애들이 나쁜 사람이 되는 것만 같고 그래서 정말 그간의 모든 서름을 다 꺼내서 제 옆에 있던 남의 편인 남편을 주어 패줬습니다. 진짜 이 새끼 반 죽여놓고 오늘 이혼이고 뭐고 결판을 내야겠다며 자식들 다 크고 시집 장가간 마당에 남편이고 뭐고 쓸모없으니 남보다 못하다며 큰 시누이가 지 동생들 준다고 차려놓은 밥상도 다 엎어버렸고 그 와중에 가운데 끓여먹겠다고 올려둔 식은 샤브샤브 국물을 좁은 거실에 다닥다닥 모여있던 시댁 식구들한테 돌림방처럼 냄비를 들이부었어요.
미안하게도 저희 자식 부부한테도 조금 국물이 튀었지만 재빠르게 그걸 던지다가 아들 얼굴 보이자마자 냄비를 손에서 반대쪽으로 확 던져버렸죠. 남편은 제가 정말로 또라이로 빙의를 해서 주먹으로 마구 내리쳤고 진짜 피 보일 때까지 때려보겠다는 심정으로 좁혀줬다가 결국 코피가 나던 그 순간 이 인간 머리끄댕이를 잡아다가 시누이들 앞에 발로 차버려 넘겼습니다. 무식한 것들이 할 줄 아는 대화가 그런 저급한 것들밖에 없는 걸 내 진작에 알고 있었는데 두고두고 참고 살았네. 하며 손을 탈탈 털고는 자식 부부들 데리고 그 집을 나왔어요. 나오면서 남편한테는 짐은 집 밖에 둘 테니 찾아가란 말을 했고요. 그날 우리끼리 만나게 소고기로 저녁을 먹고는 저는 다음날 곧장 이혼 서류를 떼고서 도장까지 찍어 집 밖에 둔 남편 짐 위에 올려뒀어요. 그 집은 어차피 남편 명의지만 그래봤자 일억 조금 넘는 집이었고 이혼의 유책 사유에는 제가 부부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시누이한테 스트레스를 받고 마음고생한 것이라 시누이들한테도 일 대일로 이혼 사유 책임을 물어 위자료 소송을 해보려 한다며 돈은 자식들이 다 내주기로 했어서 지더라도 소송을 반드시 할 테니 소송 준비를 하라고 적어놓으니 처음에는 자기 누나와 자기가 맞았다고 이혼 소송은 오히려 자기들이 할 거라며 막 적반하장으로 나오다가 결국 저희 아들이 해결을 했죠. 아버지는 대소변 못 가려 기저귀 차는 때에 절대로 우리 얼굴 못 볼 거라고, 내가 먼저 죽는 한이 있어도 아버지 요양비에 일 원도 안 쓰겠다며 그렇게 길가에 버려져 돌아가고 싶지 않으시면 지금이라도 엄마한테 진심으로 사죄하고 이혼 깔끔하게 하시라고 단단히 말을 했더라고요. 그 바람에 남편도 한참을 생각하다 저한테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넘겨주며 재산 분할을 반반하는 것에 동의를 했습니다. 결국 그 돈이 자식한테 갈 거고 결국 또 그 돈이 우리 부부 나이 들면 애들이 보태야 할 요양비로 쓰일 텐데 깔끔하게 이혼하고 나이 들어 외롭지 않고 싶다며 그간 자신이 저한테 소홀했던 것에 대해 미안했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뭐 저야 그 말은 크게 개의치 않고 이혼한다고 신나서 그날 또 사위랑 며느리랑 온 가족 다 불러서는 맛나게 소고기를 사 먹었고요. 참, 결국 이렇게 헤어질 거 왜 진작 이혼을 안 해서 더 마음고생을 했었나 싶지만 그래도 남편과 함께 고생하면서 돈을 벌어왔는데 위자료라도 재산의 절반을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옆에 남의 편이 함께 안 산다고 생각하니 또 그렇게 편할 수가 없고요. 뭔가 저에게 자식들을 낳았던 때 이후로 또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 같아서 제 나이보다 마음이 더 젊어지고 편해진 것 같습니다. 내심 큰 시누이가 아들한테 사위한테 얻어맞을 때 한 대 같이 못 때려주고 온 게 좀 아쉽지만 뭐 엄마의 복수를 대신해준 우리 아들과 사위, 든든한 두 아들이 곁에 있어서 전 절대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